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많은 또 중등부, 고등부 렘넌트들, 또 학부모님들, 교사 선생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의 단을 계속해서 쌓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상 기도의 단을 쌓아간다는 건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미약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뭐가 바뀌는 것 같지가 않고요. 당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 같지가 않고요. 엄청난 응답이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지만 한나의 기도처럼 그 한나의 작은 기도가 쌓여서 사무엘과 같은 엄청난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태어났죠. 정말 이 기도의 단을 쌓으면서 특별히 우리 수련회를 준비하는 이 모든 기도회 가운데 정말 우리 돌같이 굳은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시간 되게사 정말 잘 박힌 정말 좋은 땅이 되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는 정말 그 작은 작업들을 하는 이 시간입니다. 정말 이렇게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합심으로 나아갈 텐데요. 정말 지금 당장에 눈에 띄어지는 엄청난 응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먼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행하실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정말 이 기도의 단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이 시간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 오늘 눈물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엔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다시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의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우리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돌같이 굳은 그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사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질 수 있는 좋은 땅으로 바뀌게 하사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 시편 1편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그리스도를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돌아오며 하나님께로 회심하는 정말 그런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인격적으로 만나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수련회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정말 이 기도한 이 시간 우리 청소년들의 마음이 정말 돌같이 굳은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가장 좋으신 하나님 말씀이 심겨질 수 있는 그 좋은 땅으로 경작되어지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청소년들의 시편 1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그리스도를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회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인격적으로 만나는 정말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는 그 자리에 인정되어지는 그 자리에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을 놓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참된 복음의 기준이, 정말 참된 복의 기준이 정말 세상의 것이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긴장하게 하시고 정말 악인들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의인의 길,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그 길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기도하는 이 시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꺾여지며 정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가 그 현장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237 5천 종족을 더욱더 세워나가는 일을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더욱더 나아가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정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붙잡아 주시고 렘넌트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두 번째, 세 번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설교자와 이 찬양팀을 함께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성령 인도 받으며 가장 성령에 충만해야 되는 정말 설교자와 이 찬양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사단이 가장 공격하는 그들입니다. 하나님 정말 기도한 이 시간 설교자에게 역사하는 또 찬양팀에게 역사하는 그들을 붙잡고 공격해 들어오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꺾여지는 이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특별히 이 설교자가 최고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정말 바르고 온전한 오직 그리스도만을 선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찬양 인도자와 루이 찬양팀 또 로이워십팀이 정말 그리스도를 더욱더 드러내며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주시는 이 찬양팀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설교자와 찬양 인도자를 놓고 또 로이워십팀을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설교자와 또 메신저와 이 찬양팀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가장 성령 인도받고 가장 성령을 충만해야 되는 정말 이 찬양팀과 이 메신저에게 최고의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지만 흑암의 세력이 가장 공격해 들어오는 그들입니다. 하나님, 정말 이 기도하는 이 시간 그 흑암의 세력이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꺾여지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메신저가 정말 최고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바르고 온전하게 오직 그리스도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대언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것을만 충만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언하는 이 시간, 정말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찬양 인도자와 로이오시 팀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찬양 인도자와 로이오시 팀이 정말 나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가장 최고의 통로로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 돌리는 정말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설교자와 찬양 인도자들이 이 찬양팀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체험되어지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가장 무릎 꿇는 그 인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그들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영광이 걸려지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되어지는 정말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되어지는 그 찬양팀과 정말 설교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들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이 메시지가 정말 우리 렘넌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처럼 정말 올바르게 성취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현장 가운데 임재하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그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그리스도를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정말 그리스도를 더욱더 찾게 하시고 그리스도 앞에 더욱더 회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어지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려지는 정말 찬양팀과 우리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정말 우리가 이 눈물로 기도하는 이 시간 정말 오직 주님께만 최고 영광 되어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눈물로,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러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린 보리라. 그날에 우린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그날에 우린 보리라. 그날에 우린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정말 앞에 앞서서 인도해 나가는 팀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팀장들이 모델적인 응답을 받게 하시고 이 수련회를 정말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우리 팀장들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또 준비하는 많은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 스태프들이 철저하게 최고의 성령 인도 받게 하시고 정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들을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 팀장들과 모든 스태프들이 기도의 파수꾼으로서 정말 이 수련회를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수련회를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다 함께 팀장들과 스태프들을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팀장들과 우리 스태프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팀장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런 사무엘과 같은 팀장들 되게 하시고 그런 지도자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모델적인 응답을 더욱더 받게 하시고 정말 이 수련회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주도적으로 더욱더 이끌어가는 이 팀장들 되게 하사 정말 이 팀장들을 통하여서 우리 함께 따라온 우리 팀원들 렘넌트들을 위하여서 더욱더 기도의 발판으로서 정말 기도를 더욱더 쉬지 않는 우리 팀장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팀장들에게 지치지 않고 곤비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팀장들로 서게 하사 정말 사무엘과 같이 다윗과 같이 정말 지도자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최고의 인도받는 우리 팀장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팀장들을 통하여서 우리 팀원들에게 정말 최고의 가장 값진 영적인 정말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정말 팀원들을 한 명 한 명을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일과 뜻과 계획을 더욱더 발견해 나가는 정말 우리 팀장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스태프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스태프들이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최고의 성령 인도받게 하시고 정말 기도의 파수꾼으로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준비하는 많은 과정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정말 지치지 않고 곤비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뜻과 계획을 확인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그런 우리 그런 일들을 행해 나간 일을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자 우리 스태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니, 이 스태프들이 정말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고 기도의 단을 더욱더 쌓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원하는 것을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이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정말 우리 모든 교사님 선생님들과 우리 모든 현장 가운데 정말 기도의 단이 더욱더 쌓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현장 가운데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오직 우리가 이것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지는 정말 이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뜻과 계획을 맞춰나가는 정말 그 뜻과 계획대로 그 계획대로 따라가는 정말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까지 40명의 렘넌트들이 등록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중등부 고등부 렘넌트들 인원수를 합치면은요 90명이 넘는 렘넌트가 있습니다. 절반이 넘는 그 렘넌트들이 현재 수련회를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그 렘넌트들한테 한 명 한 명씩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학원 때문에 못 가요. 아니요, 저 거길 왜 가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도 오늘 렘넌트들은요, 정말 그런 영적인 뭔가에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는데요, 현재 교회를 나오지 않고 정말 돌같이 굳어서 수련회를 왜 가야 되는지 세상의 기준에 더 옳다, 악인의 길을 더욱더 쫓아가는 이 렘넌트들에게 정말 기도하는 이 시간, 그 돌같이 굳은 그 마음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땅으로, 좋은 땅으로 경작되어지는 그 시간 되게 하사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수련회를 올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시고 세상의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의의 길로 더욱더 나아올 수 있는 정말 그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정말 수련회를 나오지 못하는 정말 그 50명에 가까이 되는 그 렘넌트들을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현재 수련회를 나오지 않는, 또 교회를 나오지 않는 많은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수련회를 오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 정말 50명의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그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사 정말 수련회를 나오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꺾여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돌같이 굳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꺾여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그 렘넌트들은 정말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말 그 좋은 땅으로 하나님께서 경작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오직 우리가 더욱더 붙잡고 정말 기도하는 정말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모든 것이 있음을 우리가 더욱더 인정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세상의 기준이 아닌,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참된 주인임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들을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는 그 자리에 정말 그 놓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악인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닌 의인의 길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멸망하는 그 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참된 복의 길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참된 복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더욱더 인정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것 내려놓고 돈, 성공, 명예, 정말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학업적인 모든 것들 내려놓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정말 우리가 인정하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그것들이 우리 모든 렘넌트들 가운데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더욱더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시고 교회를 섬겨나가는 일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정말 뒤에 있는 렘넌트들이 아니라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앞서나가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들의 렘넌트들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너무나도 어립니다. 하지만 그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2, 3, 7, 5천 종족을 살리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이 렘넌트들의 말씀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렘넌트들 가운데 성취되어지는 그 가운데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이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인정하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정말 엎드리는 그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그 황폐해진 그 렘넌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세계복음하는 그날까지 인도해 가심을 그것을 우리가 더욱더 붙잡으며 담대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임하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시간 되어 주시옵소서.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리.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한 번 더 조용히 고백합니다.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계속해서 좀 조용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의 기도 제목들 다 있을 겁니다. 여기 와 있는 선생님들 중에서는요, 내 자녀들, 또 우리 반에 나오지 않는 그 많은 렘넌트들, 또 개인의 많은 여러 가지의 고민과 갈등거리가 되는 그 문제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이 수련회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다른 것, 우리 렘넌트들뿐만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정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엎드리는 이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정말 개인의 기도 제목 놓고, 정말 개인을 놓고, 또 내 주변에 있는 내 반 아이들 놓고, 또 내 전도 대상자들 놓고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